오늘은 누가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먼저 읽어볼 텐데요. 우리 한 절씩 같이 짧은 두 절의 말씀이니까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그것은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가 없어서 밖에 내버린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지난 주 중에 예, 아이엠 선교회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뉴스를 통해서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이엠 선교회 발 대규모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뭐 수백 명 단위로 훅 오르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대전과 특별히 이제 광주 지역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했고, 또 이로 인해서 우리 가까이에 있는 안양 지역에서도 확진자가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왔고, 어, 굉장히 사회적으로도 이런 비인가 교육시설의 어떤 운영 체제, 그리고 그로 인한 어떤, 어, 이기적인 모습들이, 어, 종교적으로 또 교육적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 어, 우리 모습을 한 주 동안 목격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신자들이 아니라 비신자분들의 인내가 이제 한계치를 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수위가 있었는데 그 수위를 이제는 넘어버렸다라는 생각이 확고하게 들었습니다. 그런 개신교를 우리가, 어, 개독교라고 부르잖아요. 사람들이요. 근데 종교의 이슈에 있어서는 원래 함부로 터치를 잘 못했어요. 종교라는 카테고리는 사람들이 함부로 이야기를 못하는 부분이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건 그 사람의 가장 근본에 있는 신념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괜히 타인의 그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가장 끝단에 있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개신교를 개독교라고 부른 거가 그 역사가 한 십 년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뭐 좋습니다. 온라인에서는 많이 비방을 했어요. 온라인에서는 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말이야 막 얘기했는데, 오프라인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것이 여러분 그렇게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이 사진이 굉장히 상징적이라고, 어, 생각을 해요. 특별히 요번에 아이엠 선교회 발 코로나 확진자 숫자가 늘어나면서 그 비인가 교육시설 앞 정문에 자영업자 한 분이 나는 장사도 못하면서 오 인 이상 모이는 거 굉장히 주저하면서 사업 다 망해가면서도 대전에서 광주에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너희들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자영업자 한 분이 자신의 그 식당에서 가져온 계란을, 어, 말씀 현판에다가 투척하는 모습이, 어, 뉴스 기사에 신문지상에 굉장히 크게 실렸죠.
저는 이게 굉장히 상징적이라고 봅니다. 아, 이제는 대놓고 개신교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방할 수 있는, 비난할 수 있는 그 수위가 이제는 확실히 넘어버렸구나. 교회발 코로나 확진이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물론 제일 처음에 신천지가 터졌을 때 신천지는 교회가 아니다라는 구호를 우리는 많이 외쳤고, 그 이후에 어떤, 어, 다소 이단적 경향이 있는, 어, 단체에서 계속 코로나 확진자가 나왔을 때 우리랑 다르다라고 선긋기에 급급했었습니다. 어, 작년 겨울에 윤모 형제님이 카톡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어, 예전에는 회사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우리 교회는 다르다라고 내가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교회 다닌다는 이야기하기가 창피하다, 주저된다 라고 윤모 형제님이 조심스럽게 카톡창에 이야기를 했어요. 세계 형제님도 회사 내에서 기독교인에 대한 그 구설수가 계속 회자되는 것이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요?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쓰리고 힘들었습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처음으로 전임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첫 전임 사역을 할 때 그때만 해도 일부 기독교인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용인될 때였어요. 뭐 사회적 문제가 있을 때 일부 기독교인들이라고 이야기해도 됐다고요. 그때 저희 교회 교인분들이 저한테 와서 기독교가 욕먹는 문제에 대해서 많이 상담을 했습니다. 그때 저희 교회 목사님이 굉장히 담임 목사님이 훌륭하신 분이셨는데 제가 상담을 했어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디까지 말을 섞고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이렇게 정리해 주셨어요. 전도사님 무조건 죄송합니다라고 하세요. 그 대답이 저한테 정말 꽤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서 진심으로 힘드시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변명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보냈어요. 작년 한 주에 어, 개신교인 분들이 또 제 지인분들도 많이 에스엔에스에 또 뭐 블로그에 글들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저는 뭐 도저히 글을 못 쓰겠더라고요. 댓글도 못 달겠더라고요. 이제는 도저히 창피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제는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조용히 겸손히 욕을 먹어야 하는 단계구나. 주중에 제가 그 교회 관련된 데이터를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죠. 보신 분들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사회적 지표, 기독교의 사회적 신뢰도, 그거를 좀 정리해서 보여드리려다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제 지금 이 단계에서 이거를 사회적 신뢰도를 우리가 뭐 보고 연구하고 하는 그 단계가 이제는 그, 그 단계는 아닌 것 같다. 칠 퍼센트입니다. 칠 퍼센트. 네, 신뢰한다. 근데 기독교인들은 칠십 퍼센트예요. 스스로에 대해서. 이 격차 어떡하지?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원래 소금은 좋은 것이다. 왜요? 짠맛을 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소금을 구매해서 식당에다도 비치해놓고 가정에서도 씁니다. 왜요? 음식을 짠맛을 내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만약에 그 짠맛을 내는 용도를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성경에 나오냐면 쓰레기통에 버리운다라고 말씀하세요. 좀 무서운 말씀입니다. 소금이 소금답지 못하다라는 표현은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답지 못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두리뭉실하게 이야기하지 않고 딱 떨어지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무엇입니까? 먼저 그리스도가 누군지부터 이야기를 해야겠죠. 여러분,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그리스도는 크리스토스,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왜 기름을 부음 받습니까? 우리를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 오신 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 첫 번째 뜻은 구원을 누리는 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누리고 구원을 받은 자. 그런데 동시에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 구원받음을 베푸는 자. 왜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팔로워들이기 때문에, 제자들이기 때문에, 그분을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같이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즉, 궁극적으로 우리도 그 구원의 삶을 타인들에게 세상 가운데 살아내야 된다. 여러분, 제 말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시다라고 나와요. 그런데 그 평화가 물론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과 우리 안에 다리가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게 하는 거. 여러분, 그게 오히려 뒤에 나오고요. 앞에 뭐라고 나오냐면 그리스도께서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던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다. 사람은 서로 간에 의견도 다르고 감정도 다를 수 있고 부부 간에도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아까 자, 자백하셨잖아요. 오늘 오전에도 어떤 다름이 있었다고요. 예, 그 다름으로 인해서 예, 두 분은 갈라짐이라고 표현할 수 없겠지만 때로는 우리가 지인 간에, 친구 간에 또 혹은 어떤 의견 차이로 인해서 벽이 생겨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견고한 벽이 있었죠. 근데 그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헐어내신 분, 그래서 원수된 것을 없애셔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는 그분의 사역은 무엇이냐면 세상 가운데 막힌 담을 헐어내신 분, 그래서 세상과 사람들 사이에 담을 부수신 분.
여러분, 저는 그 요즘 엄마들 표현에 이런 표현들 있더라고요. 나를 갈아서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나를 갈아서 뭐 했다. 안 쓰시나요? 저만 들어본 건가요? 저는 그 표현을 그리스도에게 적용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십자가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분, 그분의 생애와 몸을 갈아서 우리를 위해서 전적으로 투신하셨다. 왜요? 우리 안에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 결론이 그리스도인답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체성. 그리스도인답다는 것의 정체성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또 하나의 그리스도, 작은 예수, 작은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라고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실제로 그분의 사역이 그랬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막힌 담을 헐으셨다는 것을요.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나는 하나님께 충성해. 하지만 이웃에게는 무관심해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그리스도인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뭐 조금 양보해서, 제가 너무 과격한가요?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긴 한데 오십 퍼센트의 그리스도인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나는 하나님께는 충성하니까. 여러분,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는 무관심하고 사람들과 우리가 친교 잘하고 사랑 잘할 때 우리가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예, 동일한 맥락에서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은 자, 동시에 이 세상 가운데 막힌 담을 헐어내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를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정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뿐만 아니라 이번 주에는 십사 장 본문을 계속 읽어볼 거예요. 근데 십사 장에는 한 맥락으로 궤를 뚫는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여러분, 이번 주에 읽어보세요. 근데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짠맛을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람들, 짠맛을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이야기, 그 개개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작정하고선 짠맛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가당착, 자기의 함정에 스스로 빠져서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생각하지만 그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스스로 맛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의 이야기가 성경에 등장합니다. 어, 여러분, 그 날씨가 좀 추워졌어요. 그래서 재택근무를 저, 저희 회사는 십이월 말부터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출근을 이제 슬슬 지난주부터 지지난주부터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 모르는 이유도 있을 건데, 가고 싶게도 좀 하도 하고 해가지고 회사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어, 회사 가면 업무도 훨씬 더 잘할 수도 있고, 아내가 나와버렸네요. 네. 그래서, 어, 하고 있는데, 어, 사무실에서 일을 이렇게 하다 보면 저랑 저희 대표는 가-, 집이 가깝기 때문에 대, 대중교통이 아니라 자차로 와서 거의 둘이 있어요. 거의 둘이 있는데 근무를 하다 보면 날이 추우니까 히터를 굉장히 빵빵하게 틀어줍니다. 둘이 있어도 전체로 이렇게 틀어줘요. 그러면은 이렇게 앉아있다가 새벽, 세, 아니, 새벽이 아니죠. 그 오후 세 시에서 한 네 시쯤 되면 정신이 몽롱해져요. 히터 때문에. 그리고서는 내가 모니터를 보는 건지 모니터가 나를 보는 건지, 그리고 내가 일을 하는 건지 앉아서 뭐 하는 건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 환기를 시켜야 되는데 시켜야 되는데 라고 생각은 하지만 마치 가위 눌린 사람처럼 계속 이 상태를 즐기고 있는 저의 모습을 스스로 느끼면서 다섯 시에 하자, 다섯 시 반에 하자 이러면서 끝까지 그러고 멍하니 앉아있는 저의 모습을 스스로 발견할 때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면 그런 사람들이 나와요. 그 사람들이 우리는 통칭 뭐라고 하면 바리새인들이라고 부릅니다. 율법의 목적을 상실한 사람, 직장 근무의 목적을 상실한 사람. 환기를 시켜야 되는데 환기를 시키면 짜증을 내는 사람. 네, 환기를 시킨다는 것이 다른 이들에게도 유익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나도 죽고 다른 사람들도 죽게 만드는 그런 사람. 즉 바리새인이 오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등장하게 됩니다. 어, 이 이야기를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안식일이었어요. 어, 늘 안식일에 일어나죠. 안식일에, 어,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어, 치유하십니다. 어, 근데 오늘 말씀에는 수종병이라는 병에 걸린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그 수종병에 걸린 사람을 치유하는데 수종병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이야기하진 않겠어요. 그게 중요한 것은 아니어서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이 수종병 걸린 사람들을 유심히 걸린 사람, 그 한 사람을 유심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나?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바리새인들이 가지고 있는 율법 가운데 미슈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어떤 그 율법의 해설서 같은 거예요. 거기에 보면 안식일에 관련된 그 미슈나 법칙이 이백사십여 개가 있어요. 안식일에 몇 미터 이상 움직이면 안 되고, 내 집에서부터 어디까지는 되지만 남의 집은 안 되고, 머리를 묶는 건 되지만 뭐 새끼를 꼬는 건 안 되고 등등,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항목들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거에 비춰서 예수님이 환자를 만지나 안 만지나, 치유하나 안 만지나 안 하나 보고 있었어요. 왜요?
성경에 또 미슈나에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그 본래 근본적인 목적은 왜 그런 겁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그 신명기 말씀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출애굽기 말씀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이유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웃에게도 안식을 보장해 줄 수 있게 하기 위한 게 가장 근본 목적 아니에요? 근데 그 목적을 상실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중에는요, 지금 혹시 방송 보시면서 핸드폰 하고 계신 분 있다면 의도적인 건 아니니까 상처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에 핸드폰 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왜 그래요? 예배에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목적은 선한 겁니다. 근데 제가 만약에 목적을 상실해요. 누가 핸드폰 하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 사람만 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바리새인과 같이 목적을 상실한 예배 참견자가 되는 거겠죠. 여러분, 목적을 잃어버린 율법. 소금은 원래 좋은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율법은 원래 좋은 것이에요. 율법의 정신, 그 짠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율법의 행위, 그 율법의 미슈나에 먹혀버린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바리새인들아, 만약에 너희의 아들이나 너희의 소가 우물에 빠지면 너희가 그것을 그들을 구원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수종병 환자는 왜 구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세요. 구하냐 구하지 않느냐에 대한 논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리새인들이 목적을 잃어버려서 위선하고 외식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율법주의자가 되어버린 모습을 예수님께서 꼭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뒷부분에 보면 제자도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제자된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부분의 해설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 부모, 너희 형제, 그리고 너희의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초신자분들이 오해를 하십니다. 아니, 기독교는 예의도 없고 질서도 없는 종교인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표현은 부모와 형제와 내 목숨을 미워하라는 표현은 그냥 그 당시에 쓰였던 화법이에요. 셈어의 화법이라고 부릅니다. 문화적인 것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비교 우위를 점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면, 내 제자가 되려면 그런 것들, 너희가 생각하는 그 최상위의 가치보다 하나님 나라 가치가 더 위에 돼야 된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인 다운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여러분, 그 최고의 가치가 서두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안식의 정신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바리새인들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십사 장 말씀에 그 예화를 간접적으로 드세요. 헤롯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실제 유대인, 혈통적 유대인은 아니었지만 그 헤롯이 어떤 일을 합니까? 성전을 짓습니다. 여러분, 성전 짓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일이죠. 굉장히 바람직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왜 헤롯이 성전을 지었습니까? 목적은 무엇이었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런 정치적인 이기적인 욕심에 의해서 성전을 짓습니다. 목적은 바른 것이지만 굉장히 이기적인 신앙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이 당시에 로마와 전쟁을 합니다. 왜 전쟁을 합니까? 종교적인 헤게모니 때문에, 그리고 민족적인 어떤, 어, 자주성 때문에. 겉으로는 그렇지만 속으로는 무엇이냐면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그 땅에 대한 이권, 나의 이권을 잃어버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로마와 싸우는 무모한 전쟁을 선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도 굉장히 이기적인 이유에서 시작된 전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바리새인들아, 그리고 당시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이기적인 신앙인들아, 너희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아닌 이기적인 신앙의 모습으로 맛을 잃어버렸다. 핵심은 잃어버리고 이제 껍데기만 남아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십사 장 말씀이 이렇게 굉장히 예수님의 훈계의 말씀, 질타의 말씀으로 마무리돼요. 결론은 그렇죠. 우리도 소금과 같이 맛을 회복해야 된다. 근데 제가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려 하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다시 소금, 그 맛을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빠지게 됐어요. 그리고 십사 장 말씀 일 절 가장 서두에서 그 해법을 찾게 됐습니다. 그 해법은 무엇이냐면 바로 어느 안식일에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무엇이든지 개혁하거나 다시 회복하려고 한다면 근본으로 돌아가야 돼요. 어, 종교개혁자들이 라틴어로 Ad fontes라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근본으로 돌아가라 라는 구호였죠. 여러분, 그리스도인 다움으로 돌아가는 것, 저는 그 해법이 오늘 말씀 제일 첫 절에 나오는 어느 안식일을 안식일답게 지키는 것, 거룩하게 지키는 것에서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푹 젖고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의 시선을 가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방법론적으로 정말로 권하고 싶습니다. 부디 우리 살아가면서 너무 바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가운데 너무 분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컴퓨터가 하드가 작으면 용량이 꽉 차면 터져버립니다. 사람도 그 용량이 안 되면 가장 먼저는 나와 나의 이기적인 것부터 챙기게 되는 것이 당연한 이치고요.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여유 있는 살핌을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본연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램을 늘려줘야 됩니다. 안식해야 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고 나의 것들을 굉장히 단순화하는 작업을 통해서 내 삶의 여유를 갖고 시간을 늘려주고 하나님을 묵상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어느 안식일이 우리 가운데 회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라건대 대사회적으로 질타를 받고 있는 우리 개신교의 모습이 회복됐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것은 아주 먼 일인 것을 알고 있고, 다만 우리라면 적어도 우리 교회 안에서라도 서로서로, 그리고 옆집, 직장 동료에게조차 우리의 스페이스를, 마음의 안식을, 여유를 내어줄 수 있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가 어느 안식일을 회복함으로 다시 그리스도인다운 모습, 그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